원래 같이 가면 되는데 저보다 어린이셨고요. 님. 그 깎이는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에? 자, 여기 앞에 원래 고성능 벗기가 있어가지고 물에 불 타고 있는데 이미 다 잡으신 것 같아요. 자, 이쯤 시작하면 갈게요. 자, 최대한 폭딜 넣어주시고요. 싹. 다운은 지금 할게요. 지금 다운 하나, 이거 보시면 다운은 이거 원, 원 패턴. 원 패턴, 이거 원 패턴. 그리고 빨간색 원 패턴 또 두 번만 장악하겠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다 계속 딜할게요. 합격기 연료도 안 넣으셔도 됩니다. 자, 다운. 자, 이거는 끊어 주셔야 됩니다. 교육파 형성, 형식도 뛰기 때문에 오디오는 제가 열심히 떠들겠습니다. 자, 피해주시고, 아유, 못 피했네. 자, 이거 튕기기. 아, 또 못했네요. 정신 차려라. 일어나라. 자, 이건 끊어야 돼요. 아, 기절. 나이스. 나이스 장악. 자, 왼손. 뒤에서 뒤, 뒷꼬리. 꼬리곰탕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건 끊고, 나이스 장악. 자, 빨간색 장판은 그 뭐지? 기절로 할게요. 슈루님 장악 부탁드려요. 이거 하고, 이제 곧 나와요. 나올 때 됐어요. 자, 빨간 장판 기절. 나이스 장악. 자, 폭딜 할게요. 자, 왼팔. 아. 자, 여기 다운. 자, 들었어요. 싸. 튕기고, 튕기고, 못 튕겼네요. 튕기고, 튕기고. 자, 다운. 아우, 이거 아니에요. 죄송해요. 잘못 말했어요. 자, 꼬리, 꼬리 다음에 이제 다운 준비.
쑥 피하고. 자, 다운. 아, 기절할게요. 기절. 나이스. 자, 다운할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오! 내저망! 초록색이네. 아쉽네요. 그래도 카드 줬으니까 기분이가 좋습니다. 자, 이게 지금 몇, 몇을 까먹냐? 아, 내장, 내점하고 홍문과 사 소모하니까 오까지만 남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슈르님 어제 제가 열심히 설명해드린 것처럼 앞에 가서 그냥 하, 해드리면 돼요. 해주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한번 해보니까 바로 쉽더라고요. 그리고 팀장님은 <laughs> 극딜 하셔야 해요. <laughs> 자, 왼손. 자, 다운, 다운, 다운. 드렸어요. 슈르님 다음에는 슈르님 해주세요. 장악. 자, 내릴게요. 쾅. 자, 딜하다가 겁쟁이 같으니 원거리 때릴 거예요. 자, 건막 들어갈 거고요. 나이스. 자, 나이스 건막. 자, 다운 할게요. 다운. 하나만 더. 나이스 장악. 나이스 장악. 자, 이거 패턴 빼고는 끄는 거 없어요. 그냥 계속 딜하시면 돼요. 자, 장난질 법기, 법기 가세요. 법기. 나이스. 자, 이거 다운 할게요. 다운. 예, 들었어요, 제가. 자, 딜하시고 내릴게요. 자, 다운. 자, 들어주시고 나이스. 아, 나 구 번도 먹으면 되지. 구 번. 자, 돌고 탱기고. 아, 팔 번이구나. 싹. 팔 번.
자, 이거 하고 이제 곧 열려요. 겁쟁이. 나이스 건막. 자, 점프 뛰고. 정신이 번쩍. 자, 장난질 벗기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벗기. 자, 피하고 다운 준비해주세요. 곧 열려요. 걸렸다. 다운. 예, 들었어요. 자, 폭딜 하시고. 자, 한 번 더 다운. 나이스. 장악 한번 해주시고. 나이스. 야, 연속으로, 연속으로 나오는 거 처음 봤네. 자, 튕기고. 자, 자, 좀 더 딜 더 많이 해야 돼요. 일 분 남았을 때 오백만 정도 남아야 빠지더라고요. 자, 다운. 아우, 놓쳤다. 나이스 장악. 튕기고. 자, 장난질. 지금 법기 가셔야 돼요. 다운 준비해주세요. 자, 다운. 예, 들었어요. 자, 영혼까지 폭딜. 자, 겁쟁이. 자, 건막 들어오고. 이것도 건막 저항 그냥, 그냥 딜하세요, 딜. 정신 번쩍일 때 장악이 바로 되더라고요. 오, 역시, 역, 슈루님. 이번에 뜨면 하늘로 던질게요. 이백만. 튕기고. 자, 다운. 나이스. 자, 위, 위로 던질게요. 아, 못 던졌다. 이런, 이. 아, 오십이만. 끈, 은나 고프네. 야, 계속 폭딜, 폭딜. 이십만, 십만. 아, 십만. 더 쳐주시고, 영혼석 초기화 됐어요. 영혼석. 영혼석 터져라.
뺄 수 있어요. 뺄 수 있어. 오십만. 아, 아이, 나 일어나자마자 죽었네. 아.